집중할게요. 오케이. 우리 형님들 다 보고 계신데 제가 어떻게든 한번 재밌게 한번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 판은요, 음, 일단 목소리가 어, 안정적으로 돌아왔으니까 어, 일단 지난번에 못했던 벤처 파우스트로 한번 치킨을 먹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무조건 차는 이 차로 갈아타가지고 여기 딱 짱 박혀있는 느낌으로 있어야 돼. 여기 딱 이렇게 수풀 있는 데다가 얌체같이 이렇게 어, 있는 듯 없는 듯. 옷도 일부러 새까만 거 입었거든요. 움프 들고, 그리고 이제 저거 나오면 펜처 나오면 펜처로 하겠습니다. 펜처로. 뭐야, 여길 왜 옴? 가는 건가? 응? 오는 거 같은데? 이거잖아. 와, 이걸 온다고? 저기 있다. 뭐야, 너 왜 왔어 여기? 여기 주인 있는 집인데 왜 왔어? 노크라고 왔어야지. 어? 여기 왜 왔어? 응? 아니, 아무도 없는 줄 알고 그냥, 어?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어? 파밍을 하고 있어. 총 집어넣고 그냥, 어? 아, 아깝다. 씨, 저걸 쓸걸. 스턴 건을 쓸걸. 아, 스턴 건 써가지고 기절시키고 막 이렇게 해야지 재밌는데. 아, 까비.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자리를 잡고 은신해가지고, 아, 내가 지금 저게 아니구나. 후라이팬 하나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뭐 파밍 다 했으면은 끝인 거죠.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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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한 여기쯤? 여기 가운데까지 갈게요. 일단 가운데쯤 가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낚시. 여기 있는 차가 있을만 하잖아.
여기는 차가 있을만 하잖아요. 그죠? 저렇게 차들이 많은데 차가 있을만 하지. 그러면 출발을 하면 이 번을 누르고 여기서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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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딱 하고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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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아, 씨, 쉽지 않겠는데? 그러게요. 그래도 낚일걸요? 안 낚이면은 또 좋은 게 지금 일단 자기장 아니라서 괜찮아요. 음. 후라이팬으로 그냥, 어? 후라이팬으로 그냥, 어? 뭐야, 뒷좌석에 타면 후라이팬도 안 돼? 후라이팬으로 그냥, 후라이팬으로 그냥, 오케이, 됐어. 컨트롤 이 번 해야 된다, 무조건. 설마 레드 존에 죽진 않겠죠, 그죠? 설마 레드 존에 죽겠나? 뭐야, 또 레드, 레드 존이라고? 이건 좀 너무한데? 일단 저쪽으로, 일단은 요쪽 방향 있잖아. N 방향 쪽에 여기에 지금 보급이 떨어졌거든요. 그럼 저 다음 자기장도 걸릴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깐요, 급할 게 없어요. 지금 완전 자기장 한가운데라. <laughs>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늘 한 명은 낚이겠지. 에이, 왜 그래? 불안하게 왜 이러실까? 저기요? 일단 자기장은 이쪽으로 갈 것 같긴 해요. 느낌이. 자, 오토바이 옵니다. 오토바이 일로와, 여기 타! 아, 까비 그냥 가네. 어디죠? 방금? 차, 오토바이. 아, 이 차 타러 올만한데? 기름 떨어질 때 안 됐니? 아, 의심스러워요? 전혀 의심하는 사람이 없어요. 급하면 그냥 타게 돼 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유튜버 하니까 요런 거 무조건 의심하고 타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한번 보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그렇지. 어, 뭐야? 뭐냐? 왜 안 죽지? 금방 정확하게 머리 쐈는데? 아니, 왜 안 죽었지 금방? 와, 사기다 사기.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뭐, 뭐, 아우. 먹어라, 먹어라. 파밍해라. 파밍해라.
야, 금방 진짜 머리에다 쐈는데 안 죽었어요. 뭐야? 어, 분명히 방금 어, 말씀드린 순간 십일 생전. 그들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열심히 찾아보아도 보이지 않는 적들이 저의 마음을 매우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제 뒤쪽엔 다 죽었어요. 중요한 건 이쪽엔 다 죽었어요. 총소리 나는 거 다 죽었어요. 제 뒤엔 없습니다. 자, 올 것 같습니다. 올 것 같아요. 어디 가시죠? 어허, 내 뒤쪽에 있는 건 별로 좋지 않은 생각인데? 거기 내리는 건 별로 좋지 않은 생각인데? 그래, 그 왼쪽으로 좀 더 가보지. 노란핑이 사람 있나 체크 좀 하게. 그렇지, 그렇지. 봐, 있잖아요, 그죠? 있죠, 그죠? 어, 바로 여기서 소리 나잖아. 저기 머리 보이네. 오케이. 일단 자기장으로 들어가려면요, 일단 이쪽 집으로 가야 되긴 해. 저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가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무서워요. 왠지 있을 것 같아. 차에서 내리자마자 불안해요 지금. 여섯 명. 다 집에 하나씩 있나 보다. 저 사람 머리 아니요? 아닌가? 일단 제 뒤엔 없습니다. 일단은 있을 수도 있음. 야, 근데 또 절로 가야 되네. 와, 이거 어떻게 가지? 저쪽으로 가야 되네. 차가 있어야 되긴 해. 이십 초 남았습니다. 가긴 해야 됩니다. 뛰어오지 마요.
저기 너무 왠지 하나 죽을 것 같다. 들어가라! 몬스터볼! 아우, 까비. 자, 말씀드린 순간 사생존. 와, 다 집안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는걸요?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데. 뒤쪽에서 나오면 골치 아픈디? 일단 이생존. 안 보인다요. 잘 가시고요. 눈뽕에서 어디서 쏘는지도 모르죠. 한 명 남았고요. 일단 자기장은 제 거고요. 오케이. 호호! 빠밤빰 빠바바라바 치킨 치킨 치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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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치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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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헤드샷! 깔끔합니다. 가볍게 치킨스! 훌륭하죠? 음. 자, 가볍게 치킨 먹었습니다. 자동차에서 잘 숨어가지고 어, <laughs> 가볍게 어, 가볍게 아주 그냥 적들이 나를 아예 그냥 위치도 모르게 만들어가지고 가볍게 그냥 치킨 먹어버렸어요. 음.